사과 마크가 없으면 왕따 당한다. 불과 2, 3년 전만 해도 우리 10대, 20대 사이엔 이런 말이 있었죠. 그런데 최근 기류가 심상치 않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아이폰 사랑에 금이 가기 시작했거든요. 특히 이제 막 사회에 발을 내디딘 신입사원들 사이에서 말이죠. 단순히 디자인 취향이 바뀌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그 스마트폰 때문에 누군가는 연봉 협상에서 웃고 누군가는 결정적인 실수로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갑에서 돈이 새는 건 순식간이더군요. 예쁜 쓰레기라는 오명을 벗고 무시무시한 생산성 도구로 돌아온 갤럭시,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절박한 경제 논리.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돈 벌어다주는 비서로 보이게 될 겁니다. 눈높이 경제 시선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카페에 가면 흔히 보시죠? 테이블 위에 올려진 영롱한 사과 로고들 말입니다. 20대에게 아이폰은 일종의 신분증이자 패션 아이템이었습니다. 갤럭시는 부장님 폰이라는 인식 솔직히 부정할 수 없었죠. 그런데 최근 여의도나 판교 같은 업무지구 점심시간 풍경을 자세히 보면 묘한 변화가 감지됩니다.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취업 합격 문자를 받은 직후나 인턴 생활을 시작한 지 한 달 된 사회초년생들이 대리점을 찾는 빈도가 늘고 있습니다. 그것도 쓰던 아이폰을 중고로 팔고 갤럭시로 갈아타는 역주행 현상이죠. 상식적으로 감성을 중시하는 그들이 왜 갑자기 아재폰을 선택했을까요? 도대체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제가 현장에서 만난 27세 신입사원 김모 씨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살기 위해서 바꿨다고요. 멋부리다가 직장에서 깨지느니 못생겨도 일 잘하는 무기가 필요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통신사 데이터를 분석해봐도 20대 후반 남성을 중심으로 갤럭시 점유율이 반등하는 그래프가 나오고 있죠. 사실 지난 10년은 삼성에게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성능은 따라잡았을지 몰라도 브랜드 이미지라는 거대한 장벽에 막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2024년 AI라는 거대한 파도가 시장을 덮치면서 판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는 미래 고객을 다 뺏긴다는 삼성의 위기감이 절박한 기술 혁신을 불러온 겁니다. 많은 분이 그래봤자 일시적인 현상 아니냐, 결국 다시 아이폰으로 돌아갈 거다라고 오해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변심이 아닙니다. 지금 20대들이 느끼는 경제적 불안감과 성과 압박이 만들어낸 아주 처절하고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생존 본능이 발동한 결과라는 것이죠. 가장 큰 이슈는 역시 통화 녹음입니다. 애플도 뒤늦게 통화 녹음 기능을 넣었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바로 이 통화는 녹음됩니다 라고 상대방에게 대놓고 알린다는 겁니다.
비즈니스 현장에서, 특히 상사나 거래처와의 통화에서 이게 가능할까요? 한국 정서상 사실상 쓰지 말라는 얘기나 다름없더군요. 기업 현장은 전쟁터입니다. 어? 제가 잘못 들었는데요? 라는 변명이 통하지 않죠. 구두로 지시한 업무 내용, 복잡한 숫자, 갑자기 변경된 약속 시간. 이 모든 걸 완벽하게 기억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때 녹음 기능이 없는 폰을 쓴다는 건 총 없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마찬가지인 셈이죠. 실제로 제가 아는 한 금융권 신입사원은 중요한 숫자를 잘못 알아듣고 보고서를 썼다가 큰 낭패를 볼 뻔했습니다. 다행히 습관적으로 켜둔 통화 녹음 덕분에 상대방이 숫자를 잘못 말한 것을 증명해냈죠. 이 친구에게 갤럭시는 단순한 폰이 아니라 자신의 과실을 방어해주는 보험이었던 겁니다. 메모 속도가 말하는 속도를 따라갈 수 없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감성 때문에 불편함을 감수한다. 대학생 때야 가능하죠. 하지만 내 월급과 승진이 걸린 문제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여기서 절벽 효과가 발생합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직장인들이 실용성을 택하며 낭떠러지에서 유턴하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단순히 녹음이 된다는 것만으로는 아이폰 콘크리트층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기에 진짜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녹음된 목소리를 텍스트로 바꿔주고 심지어 요약까지 해주는 AI 기능. 이게 바로 판을 뒤집는 치트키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그 놀라운 경제적 효과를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온디바이스 AI 기술입니다. 인터넷 연결 없이 기계 자체적으로 연산한다는 뜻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보안 때문입니다. 회사의 민감한 대화 내용이 서버로 전송되지 않고 내 폰 안에서만 처리되니 기업 입장에서도 환영할 수밖에 없는 기술입니다. 애플이 주춤하는 사이 삼성은 이 기술을 선점했죠. 언어 장벽, 이제 옛말입니다. 실시간 통역 통화 기능을 써본 사람들은 마치 통역사를 고용한 것 같다고 극찬합니다. 특히 어학연수 경험이 부족해 위축되어 있던 사회초년생들에겐 이 기능이 그 어떤 스펙보다 든든한 무기가 되어줍니다. 영어 스트레스에서 해방된다는 것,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의 가치가 있을까요? 제가 가장 충격받았던 건 노트 어시스트 기능입니다. 1시간 동안 난상 토론이 벌어진 회의 내용을 AI가 단 3초 만에 핵심 요약해줍니다. 누가 무슨 말을 했고 결론은 무엇이다. 이걸 사람이 직접 하려면 최소 30분은 걸릴 일이죠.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하루 업무 시간의 10% 이상을 아낄 수 있게 된 겁니다. 철저히 계산기를 두드려 볼까요? 하루 30분, 일주일이면 2시간 반, 한 달이면 10시간입니다. 1년으로 치면 약 120시간, 근무일 기준 보름치 월급에 해당하는 시간을 버는 셈입니다. 단순히 폰 가격을 넘어 내 시간을 아껴주는 도구로서의 가치가 입증되는 순간이죠. 이게 바로 철저히 계산된 생산성 소비입니다. 실제로 삼성전자의 최근 플래그십 모델 사전 판매 데이터를 보면 2030 세대의 비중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과거엔 부모님 효도폰으로나 팔렸던 모델들이 이제는 젊은 층의 전투 장비로 팔려나가고 있는 겁니다. 수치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시장은 이미 실용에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경제학적으로 이 현상을 해석하면 스마트폰의 정의가 소비재에서 생산재로 바뀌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엔 예쁜 사진 찍고 SNS 하는 게 주된 용도였다면 이젠 돈을 벌고 성과를 내는 도구가 된 거죠. 고금리 고물가 시대에 청년들이 생존을 위해 효율성을 최우선 가치로 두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러한 변화가 단순한 기기 변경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의 변화까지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보여주기식 삶, 즉 과시소비에 지친 젊은 층이 실질적인 내실을 다지는 방향으로 선회하고 있습니다. 남들 눈에 예쁜 폰보다 내 통장에 도움이 되는 폰이 낫다. 아주 건강하고 합리적인 변화죠. 그동안 애플의 가장 큰 무기는 강력한 생태계 락인 효과였습니다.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가게 가둬두는 전략이었죠. 하지만 AI라는 압도적인 편의성 앞에서는 그 견고한 성벽도 무의미해졌습니다. 에어드롭 안 되면 어때? 퀵쉐어 쓰면 되지. 기능적 우위가 브랜드 충성도를 이기는 아주 드문 사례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물론 애플도 가만히 있진 않겠죠. 애플 인텔리전스를 통해 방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시장, 특히 한국어 처리 능력과 통화 녹음의 법적 문화적 특수성 때문에 삼성의 우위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을 선점한 자가 누리는 선점 효과 무시할 수 없거든요. 결국 이 폰 갈아타기 현상은 우리 사회가 본격적인 AI 공존 사회로 진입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스마트폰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곧 개인의 경쟁력이 되는 시대. 20대 청년들은 본능적으로 그 흐름을 감지하고 가장 먼저 움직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환상보다 현실을, 감성보다 생존을 택한 청춘들의 현명한 반란. 저도 현장에서 수많은 변화를 지켜봤지만 이렇게 실리적인 이유로 트렌드가 뒤집히는 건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지금 세대가 치열하게 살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하겠죠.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조언은 하나입니다. 브랜드에 여러분을 맞추지 마세요. 도구가 여러분에게 맞춰야 합니다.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서 어떤 기능이 내 연봉을 올려줄지, 내 시간을 아껴줄지 냉정하게 따져보세요. 남들 시선이요? 업무 성과가 좋으면 그게 진짜 간지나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폰을 쓰고 계신가요? 그리고 업무 중에 아, 이 기능 있었으면 좋겠다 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생한 경험담을 들려주세요. 그 작은 불편함을 해결하는 것에서부터 경제적 자유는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눈높이 경제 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